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병조의 알고 먹자. 이번 시간에는 술안주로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은지 알아봅시다. 아, 안주는 이 술 마실 때 곁들여 먹는 음식인데, 에, 안주 그럴 때 안자가 한자로 보면은 당길 안자예요. 에? 말 그대로 하면은 술을 당기다. 즉 술 맛을 땡기게 하는 음식, 이렇게 이제 <laughs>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옛날에 에, 먹고 살기 힘들 때는 안주를 잘 드셨어요. 그래서 뭐, 에? 한 네 가지 부류로 안주를 그렇게 드셨는데, 에? 마른 안주 같은 경우는 육포나 어포, 그 다음에 이제 젓갈, 그 다음에 전, 그리고는 국물 요리 전골, 이렇게 이제 안주를 해서 드셨는데, 자, 요즘 술 마실 때 그렇게 드시면은 안 됩니다. 에? 그럼 과잉이에요, 과잉. 지금 이제 영양 과잉 시대에는 어떻게 드시는 게 좋으냐 하면은 두 가지, 예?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술안주는 간에 유익한가 아닌가를 따져야 돼요. 예. 왜? 술을 마시잖아요. 술을 마시면은 간의 가장 큰 역할이 뭡니까? 그 알코올 분해하는데, 어? 힘써야 되는데, 어? 그러다가 또 다른 음식, 그 간에 부담을 주는 음식이면은 해롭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기준은 뭐냐면은 칼로리가 높으냐 낮으냐를 따져야 돼요. 어. 왜 그게 중요하냐면은 여러분 술에도 칼로리가 많아요. 어? 소주, 맥주, 막걸리 다, 음? 그 맥주는 뭐 저 흰쌀밥 한 공기보다도 약간 낮지만은 소주나 막걸리는 칼로리가 밥 한 그릇보다도 훨씬 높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막걸리 한 두 병 마신다 그러면은 밥 두 공기 이상, 한 세 공기 먹는 꼴이에요. 그런데 안주까지 뭐 하, 칼로리 높은 고칼로리 그런 음식을 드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로 섭취하는 영양소 중에, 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중에서 칼로리가 제일 높은 게 지방이에요. 그래서 기름진 음식은 해롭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이제 평소, 어? 먹는 소주, 맥주, 막걸리 중에서, 어? 우리가 이제 음식점에 가서 술을 드신다고 하면은 주로 드시는 거 갖고 한번 따져봅시다. 자, 소주 마실 때, 예? 주로 어디 갑니까? 음? 어, 고기 구이집이나, 어? 아니면 횟집이나 뭐 해산물, 어? 그런 데 가지 않습니까? 그죠? 어? 자, 대표적으로 삼겹살에 소주, 어? <laughs> 삼겹살에 소주 제일 많이 드실 겁니다. 예. 이거 좋을까요, 나쁠까요?
예, 우선 삼겹살 같은 이런 기름기가 많은 그런 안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칼로리가 높고, 기름진 음식이 칼로리가 높고, 그 다음에 또 뭐냐, 이런 고지방 고단백 음식은 그걸 소화 흡수하는데 또 간에 부담을 줘요. 어, 간에게 이중 부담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해롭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우리가 맨날 그러면은 그런 고지방 고단백 음식을 술안주로 먹었느냐? 예? 이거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런 음식을 먹으면은 독주를 마실 때 그래도 아, 속을 보호하고 술이 덜 취하게 한다 이런 생각으로 그랬는데, 그게 한편으로는 일리가 있어요. 어? 그런데 아무리 고지방 고단백 음식을 먹더라도 알코올은 먹고 나서 삼십 분 정도 지나면은 몸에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 그러면은 소주 마실 때는 그러면 어떤 그러면은 안주를 먹는 게 좋으냐? 예. 해산물이 좋습니다. 해산물. 음? 해산물을 특히 이제 조개나 뭐 낙지나 오징어나 이런, 어, 해산물은 타우린이 굉장히 풍부해요. 이 타우린이 뭐냐? 간 기능을 좋게 하는, 예? 어, 간 해독하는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해산물이 소주 안주로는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도 뭐 나는 고기를 먹어야 돼 한다고 하면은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경우는 구이보다는 가급적 기름기 쫙 뺀 그런 수육 형태로 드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같은 고기라도 어, 소고기, 돼지고기는 적색육이에요. 예? 적색육은 포화지방이 많아서 해롭습니다. 반면에 오리나 닭고기는 그런 백색육은 예, 불포화지방이기 때문에 몸에 예, 유익한 지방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예, 닭고기나 오리고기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맥주. 아, 맥주 한잔 할 때는 주로 뭘 드십니까? 치맥을 드십니다. 그죠? 예, 치킨과 맥주. 좋을까요? 나쁠까요? 어? 예, 흔히들 많이 먹으니까 뭐 나쁠 거 없으니까 먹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죠? 자, 원래 닭고기와 맥주 그 자체는 음식궁합적으로는 좋아요. 왜? 맥주는 찬 성질의 음식이고 닭고기는 대표적으로 뜨거운 성질이기 때문에 그렇게 드시는 건 좋은데, 이 닭고기를 튀겨서 만든 요리, 후라이드 치킨 같은 경우는 해롭습니다. 음, 왜 해로웠냐?
이 튀긴 음식은 트랜스 지방이 많아요. 그래서 건강에 해롭습니다. 게다가 에? 치킨이나 맥주 이 둘 다 뭐냐면은 요산을 많이 만들어내요. 요산. 이 요산이 뭐냐면은 통풍의 원인이에요. 그래서 치맥을 너무 많이 드시면은 통풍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뭐, 어? 저, 저, 저 맥주 먹을 때는 뭘 먹어야 되냐 <laughs> 궁금하시죠? 대부분 뭐 또 이제 간단하게 마른 안주 드시는데, 마른 안주도 이 땅콩 같은 경우는 안 좋아요. 땅콩은 칼로리가 너무 높아요. 땅콩 백 그램의 칼로리가 어? 육백 전후예요. 음? 육백. 그럼 밥 한 공기, 예? 밥 한 공기가 이백오십 정도 되는데, 어? 그러면은 뭐, 어? 땅콩 백 그램 먹으면은 밥 뭐 네 공기 먹는, 어? 저, 아니, 저, 뭐, 뭐, 한 세 공기 정도 먹는 꼴 아닙니까? 어? 그럼 칼로리 폭탄이에요. 거기다가 땅콩은 오래되면은 산패해서, 어? 그, 저, 발암물질도 생기니까 바람직하지 않고, 그럼 뭘 드셔야 되느냐? 예, 과일이나 채소, 예? 과채류를 드시면은 그 과채류는, 예? 예, 비타민을 비롯한 항산화 성분이 많았어. 예? 이렇게 숙취 해소에도 좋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걸리. 막걸리는 주로 이제, 어? 파전이나 이런 전을 안주로 해서 많이 드시죠. 음. 그게 옛날에 우리 저 조상들 때는 그게 맞았어요. 어? 아, 여기도 되고, 어? 이렇게 이제, 에, 그걸 하는데, 지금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은, 에, 전이 막걸리 안주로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 그것도 기름진 음식인데다가 칼로리가 높잖아요. 어? 또 전은 대체로 뭡니까? 뭐 밀가루 음식 아닙니까? 예, 밀가루 음식 자체가 장 건강에도 해롭고 하기 때문에 막걸리 안주로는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 막걸리 먹을 때는 그럼 뭘 안주를 해야 되느냐? 예, 가장 좋은 거는 두부나 김치입니다. 예? 특히 김치 같은 경우는요, 예? 우리 장 건강에 최고 좋잖아요. 막걸리도 장 건강에 좋은 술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같이 먹으면은 우리 장, 요즘 건강에 가장 중요한 그게 장 건강 아닙니까? 그래서 시너지를 낼 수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두부 또는 김치, 그걸 같이 먹는 두부김치, 예, 이게 막걸리 안주로는, 예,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는 그렇게 술집에 음식점에 가서 먹을 때고, 요즘은 이제 집밥 또는 이게 이제 집에서 술을 먹는 홈술이 <laughs> 유행이지 않습니까? 그럼 집에서 술을 먹을 때는 그러면 어떤 안주로 어, 해서 먹으면 좋으냐? 집에서 술을 먹을 때는 자기가 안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면은 그러면 안 좋잖아요. 그럼 소주 마실 때는 에? 어떤 안주가 좋으냐? 예. 홍합이나 굴 같은 거, 그런 거 드시면은 아까 제가 소주 마실 때는 해산물이 좋다 했잖아요. 그렇게 드시고, 또 고기를 만약에 드시겠다면은 집에서 냄새나게 삼겹살 굽지 말고, 음? 예, 무수분, 물 안 넣고 이렇게 천천히 한 무수분 수육, 그게 최고입니다. 예, 그렇게 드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맥주, 맥주는 예, 그냥 과일 드세요. 과일이나 채소. 제가 진짜 권해드리고 싶은 딱 한 가지 맥주 안주는 뭐냐면 당근입니다. 당근은 요리할 것도 없어요. 생으로 먹어도 됩니다. 씻어가지고 잘라갖고 그냥 드시면 됩니다. 이 당근이 뭡니까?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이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를 형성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요즘 뭐, 어? 어, 애 어른 할 거 없이 전부 스마트폰 때문에 다 눈이 엉망인데, 예? 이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를 그렇게 술안주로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막걸리. 예, 막걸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두부나, 예? 이제 김치로 드시면 되는데, 예? 집에서 이렇게 할 때 두부는 두부구이를 해서 드시면은 그러면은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어? 아, 맨날 두부만 먹기 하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버섯 중에 새송이 버섯이 있어요. 여러분 고깃집에서 그 고기 구울 때 같이 구워주는 있죠? 그 새송이 버섯을 굽지 말고, 예? 그냥 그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숙회로 그렇게 드시면은 안주로 아주 좋습니다. 예. 도움이 되십니까? 자, 그런데 이런 저 술안주도 체질에 따라서는 또 달리 하는데, 예, 체질에 따른 그거는 제가 이제 이 방송에서 팔체질 특강을 수차례 한 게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걸 또 한번 찾아서 보시기를 권하면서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